야, 요거 여러 명 좋다, 여러 명 좋다. 요럴 때 들어오셔야 돼. 요럴 때.
나는 내 것도 안 돼.
<laughs> 자, 우리 광말등 회원님, 그리고 남자친구죠?
예.
한입을 덮고 자진 않죠?
예.
예, 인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우리 돈날 회원입니다. 신준식이라고 합니다.
아니요, 네 이름부터 얘기하세요.
내 이름 각자 말자 덕자입니다.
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이요?
저는 신준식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와, 두 분 그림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아까 살짝 힌트 드렸지만 한 입을 덮는 사이는 아니지요.
아닙니다.
우리는 늘 항상 친구.
아, 친구, best friend, best friend. <laughs> 그럼 오늘 이렇게 이런 걸 합니다 했을 때 다 이렇게 흔쾌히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광말등 여사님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느티나무 문화센터 노래교실의 부회장님 역할을 지금 벌써 몇 년째 하고 계시는 아주 여기서 안 계시면 정말 안 되시는 귀중한 분이신데 또 이렇게 멋진 남자친구분까지 계시니까 제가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준비하는 게 있는데 일단 뭘부터 할까요? 노래부터 할까요? 아니면 장기자랑부터 한번 해볼까요?
특히
특기? 특기가 뭐래요?
하모니카 하겠습니다.
하모니카래요. 몇 년 부셨어요?
뭐 본지는 한 3, 4년 됐지만 집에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좀 조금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떠형님이 굉장히 평소하고 다르게 얌전하게 이렇게 하는데 지금 입속에 비밀이 있어서 그래요. <laughs> 말을 더 시키면 이게 <laughs> 지금 7살 아이가 입안에 변화가 있는 걸 지금 70살 언니가 아이고 나이를 말해버렸네. <laughs> 언니한테 마 죽겠네. 자, 똑같아요, 똑같아. 자, 지금 겪고 있는 중이에요, 그지요? 찔레꽃?
예.
예, 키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디스코로 할까요?
아, 디스코, 당연히 디스코를 해야지요. 그래야 우리 또 오후에 나른한 회원님들 지금 보고 계실 건데 잠 좀 쫓고 저녁 시간 또 즐겁게 맞이할 거 아닙니까? 디스코로.
예.
키는?
G.
G, K, G, K, A, B, C, D, E, F, G. 자, 이거 다 외웠어요.
예.
아, 저절로 됩니까?
예.
오빠야도 돼요?
당연하죠.
이야, 멋지다. 어쩜 저런 오빠야를 데리고 다니노. 자, 그러면 겁나게 때려갑니다. 마이크 없어도 될까요? 마이크 있어요?
예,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갑니다. 자, 겁나 박수 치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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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후지 줄라 그랬더니 약간 좀 3D 수세미를 줘야 되겠어요. 라텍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내가 살림을 한 사람을 알 수가 있나. <laughs> 자, 엉덩이 닦는 거 말고 설거지하는 용으로 드릴게요. 제가 오늘 주식 오빠야 선물 있는 거 모르고 오셨죠?
나는 뭐 그냥 우리 어르신들 모이시면 아 이거 온라인으로 한 줄도 모르고 그냥 왔어.
네. 네. 그래, 친구 말만 믿고 오는 게라 원래.
난 그냥 저 친구 따라서 강남 간다고.
그렇게 얼마나 그동안에 친구가 믿음이 있었으면 야 하모니카 한 개 들고 온나 이렇게 어딘 줄도 모르고 막 그냥 막 자전거 타고 막 이리 왔는 기라. 온게 뭐 사람도 한 개도 없고 뭐 카메라 들이대고 뭐 하면 기맥힌 기라. 아유,
생각도 못했다고. 그냥 저 즐기러 왔거든.
근데 또 이래 오니까 카메라 갖다 대니까 또 조금 요래 긴장도 되고 그러네요.
그 제가 또 이
그래도 우리 선생님 계시니까 이거 뭐 다 리더를 이렇게 해주시니까 우리 어르신들 즐겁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빠 카메라 한번 보고 요 짝으로 요래 오래요. 요 짝으로 요래 요래. 카메라 보고 얘기해.
오케이. 다시.
자, 다시.
아니. 네, 어르신들.
아, 어르신 아니랄까 여기에 새내기들도 많네 오빠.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언니 오빠들 또 누나들 모두 함께 좋아하시는 거 즐기시면 되잖아요. 방에서 코로나 때문에 답답하시지만 마음껏 좋아하시는 거 즐기시고 좋은 멋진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아유, 말씀도 없이 기자네 앵콜인데 우리 부회장님 뭐 하나 더 할까요?
하모니카
네. 노래해야지 이제는 하모니카 있을게.
노래
친구가 잘해요.
친곡이에요.
나는 노래는 사실 가수 실력은 안 되는데 그냥 우리는 좋아해서 그냥
여기서 가서 아마 선생님 기대기 때리는 일이라. <laughs> 선생님 기대기 때리는 일이라.
못해도 멋진 인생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친구로 찌르 잘 뒀어. 참. 그 멋진 인생 가요. 그 마이크 쫙 들고. 자, 소리. 그럼 원래 키대로 하면 돼요. 키가 167이라요. <laughs> 자, 원래 키대로 그럼 갑니다. 원래 키대로. 하이! 자, 방에 계신 여러분들 박수 크게 치세요. 갑니다. 하이! 근데 박수 쳐야지 우리는. 박수 쳐, 쳐, 해, 해, 치, 치. 아이고, 와, 우리 엄마 오늘 가방 하나 입고 와야 되는데. 시, 동, 동. 오빠. 자, 삐짝핑으로 오셔. 삐짝핑으로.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얼쑤. 잘한다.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헤이. 되게 멋있다.
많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만나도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
헤이. 아싸. 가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야
슉, 헤이, 헤이. 오빠야야.
아리아리아리 동동
헤이, 헤이.
아름다운 이 세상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오빠 되게 멋있어요. 자, 댄스 댄서 이쪽에서 올려. 헤이. 주, 해, 해, 아싸, 사, 해, 해, 사, 사, 해, 아이, 아리, 아리.
아리아리 동동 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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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헤이, 헤이. 헤이, 헤이. 갈게요. 자, 갑니다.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겠느냐.
헤이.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원칙일세.
헤이.
배짱도 맞들면은 가볍다는데 세상살이 힘든 것은 함께 살아가는
헤이, 헤이. 갑시다.
아리랑 서리랑 아우라리랑 나구나.
헤이.
아리아리아리 동동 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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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동동. 헤이. 한 번 더.
멋지게 살아보세.
자, 이제 숨 한번 고르시고 오빠. 요거까지 다 하셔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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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
멋진 인생.
헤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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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거북해라. 박준희 학교 어때요?
각종 학교 이거 참말로 이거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내가 한 번만 더 하면 진짜만 진짜
앵콜! 앵콜! 할 수 있다. 아직 7분 남았다. 한 곡 더 하면 오빠는 오늘 막, 시집 장가 갈 때보다 더 떨리는데, 이제 한 번 했을게. 뭐, 한 번 할 때가 문제지, 두 번 할 때 뭐 별로잖아. 두 번 할 때 괜찮잖아. 한 번 더 하고 싶잖아, 솔직히. 이제 하면 본 실력 나올 것 같잖아.
안 그러면 한 곡 해도 될까요?
시간이 아직 7분 남았다. <laughs> 앵콜! 앵콜이래, 앵콜.
부산 갈매기라고 한번 해볼까요?
참 모르는 노래가 없네, 모르는 노래가 없어. <laughs> 그러면 오빠 요거 부산 갈매기 요거 디스코 2번으로 해줄까? 아, 디스코 2번. 2번이 <laughs> 뭔 줄도 모를 게라 지금 내가. <laughs> 자, 내가 부산 갈매기 요것도 175kg 해줘. 오빠 175, 1키, 1키. 아, 1키. 자, 되는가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은 디스코로 갑니다. 허이! 잘 들어 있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가자, 셋, 넷.
지금은 어디서 내 생각 잊었는가.
잘한다.
꽃처럼 어렸던 그 이름도 고왔던 수리수리야.
비비 잘한다.
파도치던 무등가에 지나간 인연이 가슴에 남았는데
헤이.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너는 벌써 나를 잊었나.
잘한다. 살리고 살리고. 헤이 헤이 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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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헤이 헤이. 가자.
지금은 어디서 내 모습 잊었는가. 꽃처럼 어렸던 그 이름도 고왔던 수리수리야. 그리움이 물결치면 오늘도 못 잊어 내 이름 부르는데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너는 벌써 나를 잊었나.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너는 벌써 나를 잊었나.
오! 하, 하, 자, 자, 자. 아이고, 박수. 아유, 오빠, 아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친구 이래 노래 잘한다. 이래.
아유, 언니, 복 받아요. 어찌 이리 멋있는 친구를 둬가지고 차렷 경례 한번 하시다. 자, 소정에 선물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오늘 어떻게 괜찮았어요?
예, 괜찮아. 좋았어.